Yeah, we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
주로 맡은 파트는 이제 rigging 팀에서 rigging을 하고 이제 시뮬레이션에서 이제 mesh의 속성값에 따라서 계속 값을 넣어주면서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부분을 찾았어야 했는데 춤추는 영상들을 보면서 이제 머리가 찰랑거리는 거라든가 약간 이제 치마가 어떤 식으로 이제 중력값을 받아가지고 움직이는지 그런 거를 이제 연구하면서 하다 보니까 네, 그 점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주인공 역할을 4명이 하는데 그중 아마 제일 주인공일 거예요. 서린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션 캡처도 하고.
그 장비도 있고 하던데 그런 건 조금 어떠세요?
모션 캡처 장비요? 신기하죠. 제가 평생 그런 쫄쫄이를 입을 줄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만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졸업해도 제가 영화에 뛸 수도 있고 안 뛸 수도 있지만 액션 영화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막 점땡이 붙이고 뭐 모션 캡처하고 이런다는 게 전 되게 신기하고.
저는 캐릭터 팀에서 다이스라는 캐릭터를 제작하고 그리고 이번 뮤지컬에서 나오는 네 캐릭터가 이미지적으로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감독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무래도 새로운 엔진이나 의상을 제작하는데 새로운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돼서 적응을 하는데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서 그분의 도움을 통해서 많은 어려움을 헤쳐나갔던 것 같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캐릭터라고 하면 제가 제작을 했던 다이스라는 캐릭터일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제가 제작을 했던 만큼 정이 더 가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만들었던 캐릭터가 실제로 움직이는 걸 보면서 좀 뿌듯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맡은 업무 중에 프로젝트 최종 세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경 작업된 파일들과 캐릭터 작업된 파일들을 하나로 합쳐서 최종 결과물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 중이고요. 또 AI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창 유행 중인 AI로 그림 그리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캐릭터를 2D 애니메이션 느낌으로 제작하는 거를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저는 사람의 손길이 필요 없도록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작사, 작곡을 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작곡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노래들을 한 몇백 곡씩 모아서 그걸 학습시킨 다음에 그 평균적인 저희가 원하는 수치 값을 주면은 그거에 해당되는 노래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배경팀에서는 주로 북항씬을 조성하는 걸 맡고 있었고, 그리고 팀장으로서는 이제 배경팀 자료들을 취합하고 그걸 보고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이제 마야라는 프로그램을 주로 사용하는데, 언리얼은 저희 학과에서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라기보단 게임 엔진을 기반으로 게임 학과에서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알고 있어서 그래서 좀 처음엔 생소해가지고 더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고 막막해서 걱정되는 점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요즘 트렌드를 조사해 보니까 이제 그 소녀 캐릭터의 이제 그 magical한 그런 거를 다루는 게 좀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법소녀를 가지고 저희가 만들고자 해서 기획을 한 1년 전부터 좀 해왔습니다. 1학기 초기에는 좀 그 전문가들과 집중적으로 스터디를 좀 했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어떻게 할 거라는 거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고 그걸 가지고 방학 때부터 저희가 프로젝트를 좀 시작했고요. 또 좋은 기술이 나왔다. 그럼 그때그때 빨리 빨리 우리가 기술을 또 공부해서 학생들한테 또 전달하고 학생들이 그걸 또 빨리 흡수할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컷별로 진행하는 거야?
네.
그거를 계속 컨트롤, 그거를 계속 트래킹할 수 있고.
아, 이거 나오면 좀 그런가요? 아, 네, 이제 씬마다 이제 시퀀스 팀에서 영상을 주셔가지고 이제 그 영상으로 지금 AI 돌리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Stable Diffusion 가지고 AI 학습시켜서 진행 중이고.
제가
Rock the party non-stop like
마지막에 춤추는 부분이 소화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
하면 돼요. 하면 됩니다, 여러분. 어디 가요?
이제 회의하러 갑니다. 마법소녀 프로젝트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부산을 지키는 마법소녀!
Rock the party not like this.